자, 오늘은 우영우 머리 배우 박은빈님 단발 레이어드 커트를 해볼 건데 조금 클래식한 느낌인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캐릭터 우영우 있죠? 순수한 이미지의 커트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 이미지에서 조금 변형된 그 박은빈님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여튼 완전 우영우 느낌의 커트보다는 살롱에서 쓸 수 있는 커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먼저 커트를 하겠습니다. 이전에 앞머리 커트를 해놨는데 다시 한번 커트를 할게요. 자, 앞머리 섹션은 top point와 이 센터 포인트, 여기 중간 눈썹 산 혹은 눈썹 끝인데 사진에 보시면 조금 넓게 해서 동그랗게 만들었죠. 그러면 얼굴이 보이는 면적이 넓어지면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너무 순수해 보일 수가 있어요. 처음에 커트하실 때는 가이드를 눈썹 산으로 맞춰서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정적입니다. 자, 양쪽 다 이렇게 블로킹을 타게 되면 이렇게 삼각형 섹션이 나오겠죠. 센터 포인트에 아주 작은 삼각형을 만드셔서 이 부분을 가이드로 해서 커트 먼저 합니다. 길이 체크. 자, 그 다음에 센터 parting을 하시고 앞쪽으로 이 섹션과 비례하게 빗질 하셔서 가운데 잘랐던 가이드랑 연결해줘요. 자, 각도는 손가락 하나 정도 띄워주는 느낌입니다. 끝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커트 되겠죠. 센터 parting 하시고 처음에 잡았던 가이드 체크하시고 삼각형 섹션 모양 그대로 빗질. 자, 손 모양도 빗과 똑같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가이드랑 연결. 내리셔서 체크. 그래서 조금 더 순수한 느낌이 들게 하실 거면 눈썹 산이 아니고 눈썹 끝으로 잡아서 앞머리의 면적을 넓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앞머리 면적이 조금 넓어지겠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순수한 느낌의 앞머리. 그래서 보편적으로 일반적인 뱅을 낼 때는 이 정도 간격으로 잡습니다. 눈썹 산으로. 커트 스타일 자체가 앞쪽이 좀 더 짧고 뒤쪽이 좀 더 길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이드 먼저 아웃라인을 정해주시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커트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자, 첫 번째 블로킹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블로킹은 앞과 뒤를 나눠주는 블로킹을 해야겠죠. ear back point에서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라인, top point에서 1cm에서 2cm 정도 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부터 ear back point까지 여기서 front side point 정하셔서 블로킹 해주시고 여기서 아웃라인 먼저 설정할게요. 아웃라인은 앞에서 봤을 때 말리면 턱까지 오는 정도의 길이, 그리고 뒤쪽은 살짝 목선에 가는 후대각 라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 앞쪽으로 왔을 때 인위적으로 후대각 라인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쪽 hemline은 nape보다 모량이 적기 때문에 그냥 스퀘어 라인으로 아웃라인을 정합니다. 기장을 설정하실 때 말렸을 때 생각해서 조금 더 길게 자릅니다. 그리고 인위적으로 와서 후대각 라인으로 자르시는 게 아니고 그대로 스퀘어 라인으로 자르셔도 이 hemline이 nape보다 짧기 때문에 말려 들어가게 돼 있어요. 처음에 아웃라인 설정하실 때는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커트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길게 해서 커트.
커트 해보시고 체크. 말렸을 때 살짝 올라가기 때문에 길이 조금 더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퀘어로 커트돼도 말렸을 때 살짝 앞쪽이 올라가고, 실제로 우영우 캐릭터의 머리가 끝에가 후대각 라인처럼 동그랗게 되지 않고 앞쪽이 살짝 빠져요. 인위적으로 앞으로 와서 후대각 라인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웃라인은 앞쪽에 조금 길어지는 느낌. 그래서 스퀘어 라인으로 그냥 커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스타일은 조금 무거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0도로 해서 length 먼저 정해놓습니다. 그 다음 섹션도 내려서 아웃라인만 먼저 맞춰놓으세요. 0도로 라인 커트. 백으로 넘어갑니다. 백으로 넘어갈 때 가이드가 ear back point에 있는 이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뒤쪽 라인을 맞춰줄 거예요. 이 섹션 간격의 반, back point까지. Ear back point에 있는 이 가이드 있죠? 이 가이드랑 아웃라인을 연결합니다. 두상 곡면에 따라서 똑같이 가면서 아웃라인 설정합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보시면 앞쪽에서 먼저 커트를 했기 때문에 이 앞쪽의 가이드와 뒤로 연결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사이드보다 뒤쪽이 자연스럽게 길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over 섹션을 내리셔서 아웃라인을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아웃라인을 먼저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층을 조금 내시면 돼요. 라인 커트만으로도 이렇게 쉐입이 살짝 들어갈 수 있게 커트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살짝의 그라데이션만 주시면 됩니다. 앞머리 디자인 따로 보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러면 섹션을 앞쪽에 2cm 정도 가져오셔서 가이드 먼저 잡을게요. 45도 그라데이션을 낼 건데, 자, 기준은 여기 가장 긴 머리 있죠? 이 긴 머리 부분이 아웃라인과 이 부분에서 반, 그리고 반. 자, 여기서 그대로 바로 자르지 않고 조금 더 길게 자르세요. 그 다음에 체크해 보시고, 자, 그럼 여기 가이드, 이 페이스 라인에 사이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가이드 됐던 부분과 연결해 주면 돼요. 각도는 지면 각도 45도. 자, 사이드 포인트부터 잡는 이유는 이쪽이 아웃라인이고 앞쪽에 코너 부분을 제거하지 않기 위해서 사이드 포인트까지만 그라데이션을 냅니다. 그리고 가이드랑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되겠네요. 자, 그 다음 섹션, sectioning 하셔서 두상 따라서 똑같이 커트합니다. 45도로 빗질을 했을 때 뒤에 가이드 따라서 그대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커트, 그 다음, 자, 왼손 가만히 있고 오른손 가서 빗질. 앞머리 폭이 이만큼 있어요. 그러면 45도로 빗질을 했을 때 여긴 가이드가 없을 거예요. 대신 이 밑에 라인과 연결되게 커트해주세요. 그 다음 섹션 가이드 보시고 커트. 잘리지 않을 때까지 자르시면 됩니다. 자, 위에까지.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빗질에서 판넬이 두상 따라서 가는 게 아니고 똑같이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 앞에선 이렇게 됩니다.
앞쪽 빗질 체크 그대로 45도, 뒤에 가이드 보시고 커트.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날 거예요. 이렇게 앞쪽에 그라데이션. 자, back 부분은, 자, 여기가 golden point죠. Golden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sectioning 해줍니다. Golden point에서 1cm 정도 가져오셔서 outline과 top 부분 여기서 반, 그리고 여기서 반, 그리고 여기서 또 반칸. 자, 여기가 low point예요. Low point 잡았다고 거기서 바로 커트 하시는 게 아니고 조금 더 길게, 왜냐면 이 weight가 마르면 올라가겠죠. 그래서 low point 잡으시고 살짝 들어 올려서 weight 확인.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운데 1cm on the base로 135도. 자, 지면각도 135도입니다. 135도로 가이드에 맞게 일자로 커트됩니다. 자, 가이드 맞춰서 커트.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빗 들어가서, 자, 지면각도 다시 90도, 90도 커트. 자, 그 다음 45도 내려서 코너 커트. 전체적으로 라인이 동그랗게 잘릴 거예요. Pivot 아니고 그대로 vertical section으로 갑니다. 그리고 베이스는 square, 반 버리고 반 가져오세요. 135도 들어서 뒤에 라인과 맞춰서 커트. 지면각도 90도 체크. 자, 그 다음 45도 코너 체크. 라인이 동그랗게 잘리죠. 그 다음 베이스 확인 잘 해주셔야 돼요. 자, square이기 때문에 마지막은 베이스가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135도 체크, 90도 체크, 45도 이렇게 튀어나온 코너만 제거하셔야 돼요. 여기 밑에 outline 건들지 않습니다. 마지막 섹션은 두상 라인이 다 내려가서 밑에 부분이 이 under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135도까지 들어 올리실 필요 없고요. 90도 먼저 커트합니다. 90도 자를 거 별로 없죠? 45도까지만. Outline은 잘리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적당한 low point의 그라데이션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ear back point 기준으로 해서 일직선으로 두상에 따라서 손 모양 그대로 따라갈 거예요. 자, 밑에 가이드 연결. 이 두상과 똑같이 맞춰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마지막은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마지막은 이렇게 아예 vertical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하면 베이스 커트가 끝이 납니다. 그러면 말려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3분의 1 지점에서 시작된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나죠.
자, 그래서 사이드 포인트 여기 밑에는 그냥 라인 커트입니다. 말렸을 때 아웃라인 길이가 턱선까지 딱 올라가게 돼요. 이거를 생각하시고 아웃라인을 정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스퀘어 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의 후대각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아웃라인을 후대각으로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럼 더 앞이 동그래지는 느낌이 나겠죠. 머쉬룸 느낌의 커트를 하실 거면 스퀘어가 아니고 살짝의 후대각 라인으로 커트를 해주시면 되겠지만, 스퀘어만 잘라도 어느 정도의 후대각 라인이 나온다는 점, 그라데이션이 덮어지면서 더욱더 후대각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앞에 먼저 자르고 뒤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뒷머리가 길게 빠지죠. 그리고 스퀘어 베이스로 잡았기 때문에 이 라인이 여기서 끊깁니다. 만약에 베이스가 스퀘어가 아니고 앞쪽으로 더 들어갔다면 이 라인까지 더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처음부터 이렇게 커트하지 않은 이유는 스퀘어로 커트를 했을 때 훨씬 더 아웃라인이 잘리지 않고 안정적이게 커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스퀘어 베이스로 해서 이 코너 부분은 마지막에 지금 당장 제거합니다. Ear to ear 이 구간이기 때문에 그럼 이 부분에서 on the base 지면각도 45도 이 부분만 제거. 이 부분을 제거하면 내렸을 때 코너 제거가 깔끔하게 됩니다. 조금씩 질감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조금 클래식한 느낌의 단발 레이어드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단발 레이어드 스타일 커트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조금 낮은 그라데이션 보브가 생각보다 그냥 많은 레이어 내는 것보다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강성이었습니다. 또 만나요.